은행에 현금 넣었다고 국세청에서 전화가 온다고요. 이제는 내 돈을 내 계좌에 넣는 것도 이상 거래로 감시당할 수 있는 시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실제로 이런 일을 겪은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야기해 드릴 분은 육십 대 초반에 오랜 세월 식당을 운영해 오셨던 자영업자 어르신입니다. 수십 년을 정든 자리에서 묵묵히 가게를 지켜오셨지만 작년엔 가게 문을 닫고 긴 시간 모아둔 현금 약 팔천만 원을 손에 쥐게 되셨죠. 처음엔 집안 금고에 넣어두고 있었지만 최근 은행 금리가 오르니 그 돈을 놀려두는 게 아깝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큰맘 먹고 오천만 원을 정기예금으로 옮기셨는데요. 입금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은행에 이어 국세청에서도 연락이 왔습니다. 고객님, 최근 입금 내역에 대해 간단히 확인이 필요합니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하셨다고 해요. 내 돈을 내 계좌에 넣었을 뿐인데 왜 이렇게까지 되는 걸까요? 사실 이 어르신만 겪은 일이 아닙니다. 요즘은 평범한 분들도 예고 없이 국세청의 전화를 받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그 이유는 지금 우리나라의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이 상상 이상으로 정교하게 작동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는 정말 큰 돈이 오갈 때만 확인했지만 이제는 일정 금액을 넘기면 자동으로 에프아이유라는 기관에 보고됩니다. fiu, 즉 금융정보분석원입니다. 은행 직원들도 단순한 입금이라 하더라도 이상 거래로 판단되면 별도로 보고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의심거래보고, 즉 에스티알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한 번에 큰 금액을 입금하거나 짧은 기간 안에 현금을 자주 넣고 빼는 경우엔 이상 거래 패턴으로 자동 인식되어 감시망에 포착될 수 있습니다. 이제는 내 돈을 써도 감시받는 시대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십니다. 한꺼번에 넣지 말고 일천만 원씩 나눠 입금하면 괜찮겠지. 하지만 이게 오히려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소액이라 해도 반복적인 분할 입금 자체가 의심 거래로 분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현금을 입금할 때마다 혹시나 국세청에서 연락이 올까 불안하셨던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방법은 있습니다. 제대로 알고 대비하면 충분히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금 우리나라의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고 왜 이런 일이 생기는지, 그리고 실제로 연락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까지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집에 보관 중인 현금이 있으시거나 앞으로 은행 거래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 내용을 꼭 끝까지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불필요한 세금 리스크로부터 지켜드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본격적인 내용 시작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이런 중요한 정보들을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요즘은 단순히 내가 내 돈을 내 통장에 입금했을 뿐인데도 금융기관이나 국세청이 움직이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스템이 언제부터 도입됐는지 아십니까? 우리나라가 본격적으로 고액 현금 거래를 감시하기 시작한 건 이천육 년부터입니다. 그 당시에는 하루 오천만 원 이상 거래만 보고 대상이었지만 이천팔 년엔 삼천만 원, 이천십 년에는 이천만 원, 그리고 이천십구 년부터는 기준이 더 낮아져 지금은 단 하루에 일천만 원만 입출금해도 보고됩니다. 이 제도를 고액 현금거래 보고 제도, 줄여서 씨티알이라고 부릅니다. 이제는 어느 은행이든 어떤 금융회사든 상관없이 한날 한 사람의 모든 계좌를 합산해서 입출금 총액이 일천만 원을 넘으면 자동으로 보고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동으로 보고된다는 점입니다. 즉, 은행 직원이 별도로 본사에 보고서를 쓰는 게 아니라 금융 시스템 자체가 실시간으로 모든 계좌를 모니터링하다가 기준을 넘으면 자동으로 fiu, 즉 금융정보분석원에 전달됩니다. 그래서 은행 창구 직원하고 친하니까 조용히 입금하면 괜찮겠지, 이런 생각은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아니라 시스템이 감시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쯤 되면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럼 구백구십구만 원씩 나눠서 입금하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바로 여기서 큰 착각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씨티알, 즉 고액 현금 거래 보고는 단순히 금액만 기준으로 삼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단계인 에스티알은 다릅니다. 에스티알, 즉 의심거래보고 제도는 금액과는 무관합니다. 일천만 원보다 적은 금액이라도 패턴이 이상하거나 반복 입금이 이루어지거나 입금 목적이 불분명하면 에스티알 보고 대상이 됩니다. 예를 들어 같은 날 구백만 원을 두 번 나눠 입금한다거나 오백만 원씩 며칠간 반복해서 입금한다면 은행 직원 입장에선 이건 좀 이상한데 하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 자금 세탁이나 세금 회피를 위한 증여가 아닌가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이 거래 내역은 금융정보분석원으로 넘어가고 fiu는 이 자료를 분석한 뒤 국세청, 검찰, 경찰 등 관련 기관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즉, 금액만 조심하면 된다는 생각은 이 시점부터 더 이상 안전하지 않은 겁니다. 더구나 금융기관 입장에서는 에스티알 보고를 하지 않으면 은행 직원이 법적으로 처벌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보고를 적극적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참고로 에스티알 제도는 원래 테러 자금이나 불법 자금 세탁 같은 범죄를 막기 위해 도입된 제도입니다. 하지만 이 시스템 안에선 일반인의 단순 입출금도 충분히 의심스러운 거래로 오해받을 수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쯤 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아니, 그럼 나는 현금 입금도 못하겠네. 괜히 국세청에서 전화라도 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바로 이 지점에서 많은 분들이 불안과 공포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방법은 있습니다. 제도를 알고 패턴을 이해하고 조금만 준비하시면 문제없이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국세청과 금융기관이 실제로 의심하는 행동들이 무엇인지 실제 상담 사례를 통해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한 자영업자 어르신이 사업 정리를 하며 집에 있던 현금 약 일억 원을 하루에 구백만 원씩 이틀 간격으로 십 번 나눠 입금하셨습니다. 이 정도면 안전하겠지. 그렇게 안심하셨지만 열흘도 지나지 않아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확인 연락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조심한 행동이 오히려 감시 대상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걸 하나 더 알고 가셔야 합니다. 에프아이유로 넘어간 보고 자료는 단순히 모아두는 게 아닙니다. 검찰, 경찰, 국세청 등 수사기관이나 세무당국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에프아이유에 요청해 이 자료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즉, 한 번 보고되면 그 정보는 여러 기관으로 흘러 들어갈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쯤 되면 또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죠. 나는 창구 이용 안 하고 에이티엠으로만 했는데 괜찮겠지? 인터넷 뱅킹으로 입금하면 감시 안 되겠지? 아쉽지만 아닙니다. 입출금 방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금이라는 자산이 금융 시스템으로 들어오는 순간 어떤 경로든 fiu 감시 시스템이 작동합니다. 에이티엠이든 창구든 모바일이든 심지어 인터넷 뱅킹으로 하더라도 현금이 오가는 모든 흐름은 감시 대상입니다. 이제 금융기관과 국세청이 실제로 주목하는 의심거래 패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분할 거래입니다. 예를 들어 팔천만 원을 하루에 구백만 원씩 구 번 나눠 입금하면 이건 명백히 회피 목적의 거래로 인식될 수 있습니다. 큰 돈을 쪼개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지만 오히려 이런 반복적인 분할 거래 자체가 에스티알 보고 대상으로 간주됩니다. 둘째, 소득 대비 과도한 현금 입금입니다. 소득보다 큰 금액을 입금하면 출처 확인 요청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업 수익인지 상속인지 증여인지 출처가 불분명하면 세무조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평소와 다른 거래 패턴입니다. 소액 거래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고액을 입금하면 시스템이 감지합니다. 넷째, 입금 목적이 불분명한 경우입니다. 은행 직원이 입금 사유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냥 필요해서요. 가족한테 받은 거예요. 좀 넣어두려고요. 이처럼 대답이 모호하거나 관련 서류를 제시하지 못하면 자금 세탁이나 불법 자금 이동 가능성을 의심받게 됩니다. 이 경우도 에스티알 의심거래 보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여러 은행을 이용한 거래입니다. 같은 날 어은행, 비은행, 시은행을 돌아다니며 각기 다른 계좌에 현금을 입금하거나 인출하는 방식인데요. 요즘은 금융정보분석원 fiu 시스템이 이런 다중은행 거래도 통합해서 실시간으로 감시합니다. 즉, 은행을 나눠서 입금하면 괜찮겠지라는 생각도 이제는 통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이런 분산 입금 행위 자체가 자금 세탁 의도가 있다고 판단되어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를 들으시면서 어? 나도 그런 적 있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바로 그겁니다. 우리 일상 속에서도 흔히 있을 수 있는 행동들이 감시 시스템에서는 위험 신호로 잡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국세청과 금융기관이 특히 민감하게 들여다보는 심화 거래 유형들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참여 계좌, 즉 타인 명의 계좌를 활용하는 경우입니다. 한 육십 대 남성 어르신의 상담 사례가 있었습니다. 오랜 직장 생활을 마무리하고 퇴직금으로 모아둔 현금 일부를 결혼 준비 중인 자녀에게 조금씩 전달하고 있었는데요. 세금 문제나 증여가 걱정되다 보니 자녀 계좌로 바로 입금하지 않고 중간에 아내 명의의 계좌를 거쳐 송금했다고 합니다. 내 가족끼리니까 괜찮지 않을까 싶으셨겠지만 이런 식의 우회 송금이 반복되면서 fiu 시스템에 포착되었고 결국 국세청에서 자금 출처 조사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요즘 국세청은 참여 계좌, 즉 가족이나 지인 명의의 계좌를 활용하는 행위에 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자금 세탁이나 증여세 회피 가능성이 그 안에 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비록 내 돈일지라도 그 돈이 다른 사람의 계좌를 거치는 순간 은닉이라는 의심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위험 행동은 급하게 처리하려는 태도입니다. 은행 창구에서 고액 현금을 입금할 때 직원이 입금 목적이나 출처를 물으면 바빠서요. 그냥 빨리 처리해 주세요. 서류는 필요 없죠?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런 태도는 오히려 직원의 주의를 끌게 만듭니다. 정상적인 자금이라면 천천히 서류도 작성하고 입금 이유도 또렷하게 설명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급하게 넘어가려는 모습은 무언가 숨기려는 것 아니냐는 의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 하나, 현금 거래만 고집하는 습관도 위험 요소입니다. 실제로 있었던 상담 사례인데요.
오십 대 자영업자 한 분이 사업 매출을 항상 현금으로만 받았고 거래처에도 카드나 계좌이체는 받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현금을 그대로 은행에 입금하는 과정에서 에스티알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현금만 고집하면 기록 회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명예위장 또는 이중장부로 의심받을 수 있는 거래 방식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업체를 운영하면서 사업용 통장이 아닌 본인이나 배우자 명의의 개인 통장으로 거래를 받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왜 사업자가 가족 계좌를 사용하지? 이런 거래 방식은 매출 누락이나 소득 축소, 증여세 회피 등의 위법 가능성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입장에선 단순한 습관이나 편의였던 일이 금융기관 시스템에선 의심거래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꼭 기억하셔야 할 점이 있습니다. 이런 거래들이 감시 시스템에 걸렸다고 해서 곧바로 범죄가 되는 건 아닙니다. 일단은 의심거래로 보고만 될 뿐 세무당국에서는 먼저 사실관계 확인을 진행합니다. 바로 이 초기 대응에서 자금 출처를 제대로 소명하지 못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세무조사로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국세청에서 연락이 왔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먼저 여러분을 안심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국세청 연락이 왔다고 해서 바로 조사나 과세로 이어지는 건 아닙니다. 대부분은 자금 출처 확인 단계에서 끝납니다. 하지만 이 초기 대응에서 실수가 생기면 불필요하게 상황이 커질 수 있습니다. 상담 현장에서 자주 보는 국세청 대응 시 가장 흔한 일곱 가지 실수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당황해서 거짓말하는 경우입니다. 육십 대 여성 상담자분은 국세청 연락을 받고 이 돈은 지인이 잠깐 맡긴 거예요 라고 얼떨결에 답하셨는데요. 그러자 그 지인이 누구냐? 차용증은 있느냐? 같은 질문이 이어졌고 결국 말이 꼬이면서 더 의심을 받게 되었습니다. 초기 진술을 바꾸면 거짓 소명으로 판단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둘째, 무작정 인정하고 사과하는 경우입니다. 제가 몰라서 그랬어요.
죄송합니다. 실수였습니다. 이렇게 사과부터 하면 자금의 불법성까지 스스로 인정하는 뉘앙스로 비칠 수 있습니다. 셋째, 혼자 해결하려는 경우입니다. 전문가 상담 없이 직접 국세청에 전화를 걸거나 방문해서 설명하려는 분들이 계신데요. 국세청과의 모든 대화는 기록으로 남습니다. 잘못 말하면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넷째, 관련 없는 서류까지 무작정 제출하는 경우입니다. 혹시 도움이 될까 해서 여러 통장 내역, 가족 계좌, 심지어 부동산 자료까지 가져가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렇게 범위를 넓혀 제출하면 오히려 조사 범위가 더 커질 위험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급하게 세금부터 내고 끝내려는 경우입니다. 그냥 내고 끝내면 되는 거잖아요. 문제 생기기 전에 정리해버리자. 이런 마음으로 서둘러 합의금을 내거나 세금을 먼저 신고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자금 출처 확인 단계에서는 성급한 납부가 오히려 불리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나중에 되돌릴 수 없기 때문에 신중하셔야 합니다. 여섯 번째, 전화통화만으로 다 끝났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전화로 다 설명했으니까 이제 괜찮겠지. 하지만 이건 큰 오해입니다. 전화통화는 기록이 남긴 하지만 공식적인 문서 증빙은 되지 않습니다. 심지어 담당자가 메모한 내용과 실제 말한 내용이 다르게 기록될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경우입니다. 내가 범죄자도 아니고 왜 이래요? 그냥 내 돈 쓰겠다는데 뭘 그리 따지냐고요. 이런 식으로 격한 반응을 보이면 담당자 입장에서도 협조적이지 않다고 판단하고 조사 범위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다음은 국세청 연락 시 꼭 지켜야 할 다섯 가지 대응 원칙입니다. 첫째, 차분하게 상황을 파악하세요. 어떤 거래가 문제인지, 어느 계좌인지, 거래 일자는 언제인지 정확히 질문해 보세요. 전체 거래 내역을 다 주세요 같은 요청에는 응할 필요 없습니다. 핵심만 확인하면 됩니다. 둘째, 즉답하지 말고 시간을 확보하세요. 정확한 내역을 확인한 뒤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불필요한 실수를 피할 수 있습니다. 셋째, 반드시 세무사나 전문가와 상의하세요.
자금 출처 정리, 소명자료 준비, 문서 작성 방식 등은 전문가가 도와줄 수 있습니다. 혼자 대응하는 것보다 훨씬 안전합니다. 넷째, 필요한 자료는 미리 준비해서 정리해 두세요. 어디서 받은 돈인지, 어떤 경로로 입금됐는지 명확한 증빙 자료를 정리해 두는 게 중요합니다. 다섯째, 모든 통화와 대응 내용을 꼼꼼히 기록하세요. 통화 날짜, 시간, 담당자 이름, 문의한 내용, 요구받은 서류 등을 메모하고 보관하세요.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다섯 가지만 잘 지키셔도 대부분의 상황은 무리 없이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국세청 담당자들도 이렇게 말합니다. 소명만 잘 되면 금방 끝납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 초기 대응을 잘못하면 세무조사로 번질 가능성도 생긴다는 걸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들으시면서 이렇게 복잡한 세상에 도대체 어떻게 현금 거래를 하라는 건가 걱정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걱정 마세요. 조금만 신경 쓰면 이런 상황 자체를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국세청 연락을 아예 피할 수 있는 일곱 가지 생활 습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국세상담센터 백이십육 번을 적극 활용하세요. 예를 들어 칠십 대 할머니 한 분은 돌아가신 남편이 남긴 유산 중 일억 원을 은행에 입금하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혹시 국세청 연락이 올까 걱정되어 국세상담센터 백이십육 번에 전화를 하셨죠. 남편 유산인데 입금하면 문제될까요? 상담원은 자금 출처가 명확하다면 괜찮습니다. 다만 필요할 수 있는 서류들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라고 알려줬습니다. 전화 한 통으로도 걱정을 줄일 수 있습니다. 국세상담센터는 평일 오전 구 시부터 오후 육 시까지 운영됩니다. 두 번째, 세법 해석 사전 답변 제도를 활용하세요. 가족 간에 큰 금액을 주고받는 경우 이 제도를 통해 미리 국세청의 공식적인 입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녀에게 현금 오천만 원을 증여할 계획인데 이게 어떤 세금 대상이 될까요?
같은 질문을 사전 답변 신청을 통해 접수하면 국세청이 서면으로 답변을 줍니다. 이 답변은 세무조사 시 참고 자료가 됩니다. 신청은 홈택스나 세무서를 통해 가능하며 보통 일, 이 개월 정도 소요됩니다. 하지만 애매한 상황이라면 꼭 활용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세 번째, 은행 거래 전 사전 고지 습관을 가지세요. 고액 현금을 입금하기 전 은행 직원에게 먼저 자금의 용도와 출처를 설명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부동산 잔금입니다. 부인에게 받은 상속금입니다. 간단히 설명하고 서류를 준비하면 에스티알 보고를 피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거래 기록을 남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예를 들어 퇴직금으로 받은 오천만 원이라면 메모장이나 수첩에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퇴직금 수령이라고만 써도 충분합니다. 거기에 퇴직증명서, 급여명세서, 이체 내역 등 관련 자료를 함께 정리해 두면 나중에 자금 출처를 증빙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자녀나 가족 간 돈을 줄 때는 반드시 계좌이체를 활용하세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돈을 줄 땐 계좌이체를 활용하고 부득이하면 차용증을 작성하세요. 여섯 번째, 현금 영수증을 철저히 챙기세요. 자영업자뿐 아니라 일반인도 병원비, 학원비, 고액 가전제품 구매 시 현금으로 결제했다면 꼭 영수증을 요청하세요. 현금 영수증은 홈택스에 기록되며 자금 흐름 증빙에 유리합니다. 일곱 번째, 정기적으로 거래 내역을 점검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최소 여섯 개월에 한 번은 본인의 입출금 내역, 자금 출처 메모, 가족 간 송금 내역 등을 점검해 보세요. 간단한 거래 일지를 만들어두면 대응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일곱 가지 습관만 지켜도 국세청 연락 없이 깔끔하게 소명할 수 있습니다. 이런 작은 준비들이 결국 나의 자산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됩니다. 마무리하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렇습니다. 현금 거래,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마세요. 알고 준비하면 충분히 안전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마음이 무거워지셨을 수도 있습니다. 현금 입출금 하나에도 이렇게 규정이 많다니 내가 괜한 문제를 만든 건 아닐까? 하지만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세금은 피해야 할 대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제대로 알고 미리 준비하면 얼마든지 당당하게 안전하게 자산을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모르면 숨지 말고 꼭 물어보세요. 국세상담센터 백이십육 번만 잘 활용해도 절반은 해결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지인분들 혹은 가족에게 꼭 공유해 주세요. 어르신 세대는 정보 부족으로 세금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정보 하나가 가족 자산을 지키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하루가, 당신의 재산이 언제나 안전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